구독, 좋아요, 꾹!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자, 지금부터 본인의 닉네임, 키, 나이, 몸무게, 사는 곳, 성향 여섯 가지 정보 야무지게 부탁드릴게요.
어, 닉네임? 한 글자 알려주세요.
네, 한 글자.
태로 할게요.
태, 태님? 어, 태님, 음, 태님.
네네, 태. <laughs> 전 스무 살이고요.
스무 살, 바텀,
바텀이고요. 키는 백팔십육,
백팔십육 바텀,
네, 체중은 칠십일 킬로그램요.
칠십일 킬로그램. 그리고 뭐 안 나온 것 같은데 잠깐만. 서울 살아요?
아, 대구.
대구 분이시고 스무 살, 백팔십육, 칠십일, 바텀, 닉네임 태.
네.
어, 여섯 가지 다 나왔습니다. 그래요. 아무튼 우리 백팔십육에 굉장히 굉장히 장신의 바텀 친구, 킹크랩 같은 친구가 연락이 왔는데 <laughs> 그래요. 우리 태님께서는 어떤 고민거리가 있으셔가지고 저한테 연락을 주셨을까요?
그 제가 안지 일 년도 안 됐거든요.
네, 이쪽인 걸 안지 일 년도 안 됐다.
십 개월?
음, 십 개월 정도 됐다.
네, 근데 어플을 하면서, 그러니까 애인을 한 네 번 정도 사귀었는데, 근데 네 번 다 오래 못 갔어요.
음, 음,
그게 뭔가 나한테 문제가 있는 것 같고, 약간 좀 안 좋은 사람만 골라서 사귄.
음, 음. 내가 연애운이 없는 건지 아니면 나한테 문제가 있는 건지 이게 고민이라서 연락을 주셨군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요. 아무튼 작년에 그럼 네 명을 사귀었어요?
아직 십이월 삼십일 일이니까 이천십팔 년도에.
뭐 올해 네 명을 사귀었다고?
네,
어머, 이 친구 능력 있네. 가장 오래 간 게 언제예요?
삼 개월 정도.
삼 개월이면 오래 사귄 것 같은데?
근데 그 삼 개월 빼고는 진짜 한 달 채 안 된.
음. 근데 저도 그랬어요. 저도 내가 연애를 한 열대 번을 넘게 했는데 그 중에서 내가 한 달을 넘겨본 게 몇 번이 안 되고 어, 솔직히 백 일 넘겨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유일하게 한 번 가장 오래 사귄 게 사 년이었거든요. 그러면은 보통 데이트 같은 거 할 때 뭐 어떤 식으로 하세요?
네,
뭐 예를 들어서 막 연상을 보통 만났을 거 아니야, 어리니까.
네, 맞아요.
그러면은 상대방이 뭐, 야, 여기 가자 이러면은 우리 태님께서 따라가는 스타일인지 아니면은 태님께서 여기 가요 이런 식으로 뭔가를 내가 좀 적극적으로 내가 이렇게 능동적으로 하는 스타일인지.
아, 제가 근데 보통은 약간 짜는 편이에요. 그걸 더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자기가 고른 것보다.
그래요. 아무튼 우리 어, 상황극 얘기가 나왔다고 하니까 그러면 우리 이천십팔 년의 마지막 통화답게 우리 김똘똘과 우리 태님 두 명의 콜라보레이션으로 지금부터 상황극 한번 가볼게요.
네.
<laughs> 나 그럼 스물네 살 할 테니까 너 스무 살 해?
아, 네.
그럼 나 지금부터 내가 탑이야.
네네.
아, 오늘 나한테 어려운, 어려운 과제를 안겨주셨어, 이분이. 우리 태님이 나한테 어려운 과제를 안겨줬어. 음. 지금부터 김똘똘 탑 연기 탑 스프레 한번 가볼게요. 탑 스프레. 지금부터 우리, 어, 백팔십육 장신 바텀 스무 살짜리 친구랑 김똘똘은 이제 스물네 살이고 키가 백칠십구이며, 어, 어머, 어머, 누구 뭐 여자 목소리가 들리는데?
동생.
동생?
네.
뭐 여동생까지 셋이서 같이. <laughs> 약간 여동생은 약간 철없는 철부지 시누이인 거지, 시누이. 우리의 관계를 굉장히 이렇게 훼방을 놓는 훼방꾼이야. <laughs> 어, 훼방꾼이거든, 이 시누이는. 어, 그래, 아무튼 어, 어, 괜찮겠어요? 집중할 수 있겠어요, 우리 둘이?
네.
음, 동생이 계속 들어오는 거 아니죠?
아니요, 저 밖에 왔어요.
어, 그래, 잘했어요. 동생 혹시 동생이 자꾸 방해한다면 저 바꿔줘요. 알았죠? 제가 혼내줄 테니까요.
네.
어. 예, 정신 차려, 이거 사. 어, 그래, 지금부터 그러면은 상황극 한번 가볼게요. 우리는 여러분들 대구에서 만났습니다. 김똘똘은 서울 사는 토박이거든요. 청담동에 사는 패션 디자인 쪽에 이렇게 종사를 하고 있고, 제가 대구에 출장을 갔다가, 어, 술을 마시려고 했을 때 우리 이태님을 처음 만난 거예요. 음. 자, 지금부터 상황, 상황극 할게요.
음, 네네. 네네.
태 잘 지냈어?
아, 네, 뭐, 잘 지냈죠.
우리 반말, 우리 말 놓기로 했잖아.
아, 네, 잘 지냈어.
동생은 말 잘 듣고 있어?
아, 계속 기아리 털긴 한데.
응. 네 동생 그때 저쪽 어디야? 대구 그 시내에서 담배 피는 거 내가 봤거든. 엄마한테 일러버린다고 협박 좀 해봐. 그 친구 정신 좀 차리게 해줘야 될 것 같아.
아, 근데 집에 다 담배를 펴서 딱히 뭐라,
응. 응. 아, 부모님도 다 담배를 피시고 해가지고 여동생이 펴도 신경을 안 쓰는 스타일이야?
어, 어, 약간 그런 스타일이지.
어쨌든 우리 시어머니랑 시아버님 굉장히 개방적인 성격이신 것 같아가지고 내가 시집가도 괜찮을 것 같아. 아, 장가구나. <laughs> 아, 잠깐만. 어. 김똘똘 너는 탑이야. <laughs> 마음 놓고 장가를 갈 수 있을 것 같아. 네 동생이 자꾸 우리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그렇게 훼방을 놓지만 우리의 사랑은 너의 동생, 너와 너의 동생의 그런 우애보다 더 강하잖아.
어, 그치.
어. 오늘은 우리 술 한잔 하고 이따가 모텔 같이 갈까?
네?
응?
아, 술,
아, 왜 이렇게 놀라? 너 스무 살이잖아. 우리 여태까지 삼백 번도 넘게 갔잖아. 왜 그래?
<laughs>
새삼스럽게 왜 그래? 우리 만날 때마다 모텔 갔으면서 왜 그러는 거야? 갑자기 왜 놀란 척을 해?
아,
너 야놀자 브이아이피잖아.
아, 진짜 오랜만이라서.
어, 아, 뭐 오랜만이야. 우리 저번 주에도 갔는데. 저번 주에만 세 번 갔는데?
아, 그랬구나.
어,
기억이 잘, 아, 술 취해서 기억이 잘 안 나네.
응, 그래. 너 술만 마시면 근데 개가 되긴 하더라.
<laughs>
대구에 어디 맛집 어디 있어? 나 추천 좀 해줘봐.
감주 좋아해? 약간 신나는 노래 나오고.
어, 나 걸그룹 노래 나오는 거 되게 좋아해. 나 끼탑이잖아.
<laughs> 약간 시내 그런 데 가면 되겠다.
걸그룹 많이 나와?
신청곡 쳐달라면 되지.
어, 제니 솔로 신청 좀 하러 가야겠다. 가자, 같이 가자. 오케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어, 감성주점, 대구 감성주점으로 김똘똘, 우리 탑 김똘똘과 바텀 태님이 같이 갔어요. 우리 커플이 같이 갔어. 입성을 했어. 너는 감성주점 가면은 무조건 여왕석에 앉아야 되거든.
아, 진짜.
어, 여기 스테이지 가운데 스테이지 있네? 무조건 스테이지 옆자리에 앉아야 돼. 응, 그래야지 내 노래 나왔을 때 영 점 이 초 만에 전주만 듣고 나가가지고 내가 센터를 차지할 수가 있거든.
어.
너 혹시 스테이지 안 뛰어봤니? 나는 십 년 동안 펄스에 돈 안 내고 다녔거든, 게스트로. 내가 오늘 여기 대구 접수하러 왔거든? 신청곡 좀 쓰고 올까?
일단 첫 번째 <laughs> 제니 솔로.
어, 제니솔로랑 소녀시대 소원을 말해봐랑 원더걸스 Be My Baby 좀 신청하고 와, 너가 알았지?
아, 알겠어.
음, 가서 신청하고 와. 비치 나는 솔로 따란딴딴딴딴 따라라란딴딴따 아, 아, 아.
네. 오, 어떡해.
비치 나는 솔로.
아,
어, 끼탑의 정석을 보여줬어요. 이 친구 나한테 지금 살짝 정내미가 떨어지려고 했는데 어, 오히려 더 나의 귀여운 모습에 더 반한 거야. 지금 한층 더 올라갔어.
네, 아,
나에 대한 애정이. 나는 지금 출 만큼 췄거든? 너 내가 신청곡 해줄게. 너 뭐 할래?
나?
응, 뭐 추고 싶어? 내가 신청곡 써줄게.
좀 추천 좀 해봐봐, 나한테.
트와이스 거 가능해? 트와이스 거?
응. 어, 아, 그, 댄스 더 나를 그거 하면 되겠다.
아, Dance the Night Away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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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음, 그래. 아무튼 이거 내가 춤을 보여줘야 되는데 우리 태가 어, 지금 전화 목소리로만 들려주는 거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어, 어.
아무튼 지금 춤 췄다고 치고. 아니, 우리 태는 키도 큰데 춤까지 잘 추니까 되게 보기 좋다.
네네. 아, 감사합니다.
음, 왜 갑자기 말을 존댓말을 해?
아, 나 벌써 술 취했나 봐. 아,
음, 술 취했나 보다. 우리 말 놓기로 했잖아.
이게 정신이 좀 안 돌아오네.
음, 편하게 해.
아, 알겠어.
그래, 우리 너 좀 추운 거 같으니까 우리 이제 슬슬 자러 가볼까?
당연하지. 예약했어? 내가 예약해야 되나?
음, 어, 너, 너 브이아이피잖아. 어, 예약해. 거기 그때 그, 그 있잖아.
어, 예약했어, 예약했어.
거기 골드 모텔 있지?
아, 잘 알지. 거기 단골이잖아, 우리.
어. 맞아. 우리 단골 거기 그, 그 창가 그 창가 그 야경 좋은 방 있잖아. 창문 밖을 쳐다보면서 하는 거 좋아하니까. 어, 그 창밖에 쳐다보면서 하는 그 그 방 있지? 우리 거기 자주 가던 그 방.
<laughs>
음, 거기로 예약 좀 해.
알겠어. 여기 꽉 찼는데, 어떡하지?
어, 그럼 빼라 그래. 어, 손님 빼라 그래.
<laughs>
우리 그 정도 되잖아. 우리 브이브이아이피인데. 있던 손님 나가라 그래, 빨리.
아, 어.
두 배, 두 배로 준다 그러고. <laughs> 어, 두 배, 두 배 준다 그러고 들어가자.
두 배, 두 배.
어. 들어갔어요. 우리 두 배 주고 들어갔어. 이백사 호야.
네, 두 배.
음, 지금 뭔가 끊기는 것 같은데?
여보세요?
어. 아, 지금 화장실 안에 들어가가지고 뭐 하고 있는 거야?
어, 어, 지금, 그, 빼고 있어.
어, 깨끗이 빼고 나와.
어,
어, 깨끗- 잘 돌아가지? 어, 깨끗이 빼고 나오고.
어, 당연하지.
음, 깨끗이 빼고 나와.
어, 알겠어.
어, 내가 확인해 본다. 어.
어, 어.
어, 빼고 나왔어.
어, 빼고 나왔어?
어,
그러면은 너 그 물 받아가지고 마셔봐. 일 급수의 물이 나와?
아, 어, 맛 좀, 아, 어, 어, 어,
어, 물맛 좋아? 어, 그래, 잘했네. 그래, 아주 완벽하겠네.
어, 당연하지.
음. 그래, 아무튼 어, 이제 누워봐.
아, 누웠어.
어, 누웠어?
<laughs>
어, 너 왁싱했어?
아, 이거 하라고 했잖아, 나한테.
어. 어, 아니, 어, 저번에는 오랑우탄 같이 그렇게 수북하더니, <laughs> 어, 너 왁싱하니까 되게 보기 좋다. 깔, 깔끔하네.
아, 그치.
브라질리언 왁싱이 이래가지고 하는 거야. 이렇게 맨질맨질하고 굉장히 만져보고 싶잖아.
어,
음, 괜찮네. 부드럽네.
아, 고마워.
어, 뭐, 이제 시작해볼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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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자. 뭐 못할까?
일단, 일단 네가 좋아하는 거 머리채 먼저 잡아줄게.
아, 머리채는 왜 딱.
저번에 너가 머리채 안 잡으면은 너는 흥분 안 된다면서.
머리, 머리 끄내기 성공했구나.
응, 너 머리끄댕이 잡는 거 좋아하잖아. 잡히는 거 좋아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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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하지.
응, 흔들어줄게. 일단 머리, 머리채 잡고 이렇게, 이렇게 상모 돌리듯이. <laughs> 쾌지나 칭칭나네. 이러면서 <laughs> 어, 머리 이렇게 돌려주고 있어요, 지금.
아,
응, 잘 돌아간다, 잘 돌아간다. 이제 너가 낮저밤이니까 너가 조금 리드를 한번 해봐. 나 누워있을게, 내가.
저번에 나한테 맞는 거 좋아한다 했잖아.
응. 어, 내가 맞는 거 좋아한다 그랬었어?
어, 당연하지.
아, 진짜? 어, 나 뭐, 어, 상관없어.
어.
뭐 주먹으로 해도 되고, 뭐, 손바닥 펴도 되고.
아, 주먹.
응. 이빨 꽉 깨물으면 돼. 깨물었어, 이빨.
어.
응.
피 나는 거 좋아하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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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막 입술 터지고 막 이빨 다 부러지고.
응, 응,
자, 꽉 다물었어?
응, 응, 응.
한 대. 일단 한 대부터 시작할게.
어머, 오늘, 오늘 좀 세네? 응, 이번 주 스트레스 좀 많이 받았나 봐.
아, 오늘 씨.
오늘 좀 아프네?
자, 두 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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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좀 세다. 응.
일단 두 번째 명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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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치.
오, 명치, 어, 어머, 숨이 안 쉬어져.
<laughs> 숨 막힌 거 좋아하잖아, 이렇게.
어, 아니, 숨 막히는 걸 좋아하는 건 맞는데, 이렇게 숨을 못 쉬겠는 건 처음이네? 호흡 곤란이 오네?
마지막으로.
어, 마지막, 어, 어, 뒤통수?
뒤통수, 뒤통수. 어, 뒤통수. 손바닥으로 때려야 돼, 이거는. 이건 손바닥으로 때려야지.
응, 손바닥으로 쫙 소리 나게?
손맛이 나니까. 어, 어, 짝짝하게.
응. 쫙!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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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머리가 핑 돌아.
어,
눈앞에 뭔가 지금 별이 보였어.
어, 근데 좋지.
어, 조금 기분이 나쁜 것 같으면서도 좋네?
좋지 않아?
그래, 뭐, 사람이 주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있어야 되잖아. 이번에 네 차례야. 엎드려봐.
아, 씨. 어, 붙으려고.
엎드려봐. 이 주먹 좀 넣어주게. 들어간다?
그 왜, 내가 그, 너 그게?
너 이거 잘 들어가지. 너 이거 두 개도 들어가잖아.
들어가? 아, 네.
너 저번에 두 개 받았어. 너 술 취해서 기억 안 나는구나. 어, 너 두 개 들어가. 너, 너 충분히 들어가. 오늘은 한 개 먼저 일단 넣어볼게.
아, 기억이 안 나. 아, 야, 알겠어.
어, 잘 들어간다. 어, 잘 들어간다.
<laughs>
어머, 이거 보리보리 쌀 하는 그 느낌이야. <laughs> 보리보리 쌀? <laughs> 보리보리 쌀? 아, 약간 이런 느낌이야. 어머, 너 되게 쌀 타이밍 잘 맞게 잘 잡는다, 너.
어, 당연하지.
어머, 너 아주 대단한 애너를 지닌 것 같아.
어, 내가,
그래, 아무튼. <laughs> 어머, 여기서 그만두자, 이제. 여기서 우리 그만둬야 될 것 같아요. 그래, 아무튼 여러분들, 우리 태님이라고 여러분들, 우리 부산, 부산 맞죠? 아, 대구라 그랬나? 대구 살고, 음, 키 굉장히 크고, 여러분들 주먹 두 개 들어가는 친구 있거든요. 아무튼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 우리 태님한테 많이 많이 연락 주시고, 고민이 해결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태님 굉장히 매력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굉장히 매력 있어.
아, 감사합니다.
굉장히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우리 태님 이천십구 년에는 되게 좋은 사람들만 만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우리 태님 해피한 연말 되시고, 음, 새해, 새해에 어, 쌀 많이 받으세요.
네네.
알았죠?
<laughs> 네.
어, 그래, 아무튼 조심히 들어가세요, 우리 태님.
네, 방송 열심히 하세요.
네, 방송 자주 들어오세요.
네.
네. 음, 탑스프레 실패했죠? <laughs>